이번에 휴가 오셨으니까 마음에 좀 문을 여시고 마음의 여유를 조금 가지시게 되면 어, 객실을 다 들려오셨을 텐데 객실에서 중요한 서류를 발견을 하실 거예요. 이 서류가 이번 칠 박 팔 일 동안 굉장히 많고 큰 역할을 하게 될 텐데 첫 번째, 콩스타 카드입니다. 이미 처음에 딱 객실을 들으셨을 때는 자, 이렇게 멋진 곳에 도착을 한 다음에 요 지역 있죠? 하코타테 공해, 어, 하코타테라든지 일본 무로란 블라디보스토크가 우리가 가는 것이 아니라 승객 여러분들한테 여행지가 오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마음의 여유를 이렇게 가지시고, 어, 여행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전망대까지 갔다가 이제 내려와서 잠수함이랑 영혼의 불꽃, 지금 지나오다가 혹시 보신 분들 있으세요? 지나오다가 아까 이제 저 시내 쪽에서 지나오다가 요, 그 잠수함이랑 영, 불꽃 이렇게 슉슉 타오르는 거 있었어요. 근데 아마 이쪽에 앉아 계신 분들은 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거기, 거기, 거기서 혁명광장에서 이제 저희가 다 같이 내린 다음에 같이 이제 사진 찍고 이제 페트로가 기념품 샵 어디 있으니까 여기서 기념품 사실 분들은 사셔라 안내를 해드릴 거거든요. 그런 다음에 거기서 이제 페트로
어, 오니. 오니가 일본어예요. 야, 저기 오니 온다 그러잖아요.
그래, 그래. 응, 맞아.
도깨비가 있죠. 도깨비가 있다라는 거는 지옥에 갑니다라는 건데, 우리가 지금 가시는 노보리베츠는 탁한 물이라는 소리예요.
트럼프.
온천 있죠. 온천. 온천수가 탁해. 네, 그 탁한 이유가 물 자체도 탁하지만 밑에 바닥이 거무칙칙하거든요. 시대촌도 지옥 안에 있고요. 우리가 지금부터 가시는
샤워할 건데 제가 one, two, three 하면 샤워하셔야 돼요. 직원들한테 제가 말할게요. 네, let's finish this event in Italian style. One, two, three. 예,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